이게 뭐지? <laughs> 이거 뭐야?
뭐야 이거? 뭐야? 너무 예쁜데? 언니 이거 언니가 입어야 되는데요?
두둥. 이거 내가 소화할 수 있을까?
언니 언니 같은 사람이 이걸 사야죠.
아니, 내가 구독자분들이 약간 뭘 입어도 어울릴 것 같다는 거야.
고마워요. 에이에스엠알.
언니 무조건 사요. 일단 전 이 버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왜냐면 착시 효과, 착시 효과. <laughs> 착시 효과가 뭐.
언니 무조건 사야 돼요. 이거 안.
아, 근데 싸다.
언니 너무 예쁜데요?
야, 이거 입고 클럽 가면 완전 핵인싸 아니야?
언니 언니 같은 몸매 깡패 아니면 이거 소화 안 돼요.
내가 할 수 있을까?
언니 언니만이 입을 수 있어요. 언니만이. <laughs>
가자.
아씨 너무 웃기네.
이거 더 장난 아니야.
와 언니 그냥 언니 바지인데요?
진짜로? 이리 와봐.
전 근데 저 반짝이가 더 마음에 들어요.
저는 이렇게 <laughs> 저는 이렇게 뭐 하나 사더라도 고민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
언니 근데 오천 원이면 좀 비싸긴 한데 근데 온갖 비즈가 다 박혀 있으니까.
어, 비싸지. 저거 이거
언니 통 크다.
그치? 제가 flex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언니
현금으로 사야 돼요, 여러분. 아, 이거 많이 팔려요?
저희 언니가 이거 이쁘겠죠?
이거 어울릴까요?
아 <laughs> 와 언니 이걸 언니 언니 아니면 누가 소화를 해요?
가자.
어 벌써부터 빛나. <laughs> 아니 언니.
언박싱을 해봐야겠죠? 어, 약간 에이에스엠알? <laughs> 헉, 어머나. 이렇게 주머니가 진짜 있는 것 같은 쓰리디. 이 길이는 맞을지 모르겠네요. 입어볼게요, 여러분.
짠! 어때요, 여러분? 저 사실 생각보다 좀 괜찮아가지고 놀랐거든요. 힙한 느낌? 저만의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제시님 무대 의상 같은 느낌도 나고 생각보다 힙하고 클럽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코로나가 아니었다면 클럽에 가는 영상까지 <laughs> 한번 찍어볼 텐데 그게 아쉽네요. 어, 이렇게. 저 생각보다 지금 예뻐서 약 기분 좋아졌어요. 제가 옷걸이가 좋긴 좋은가 봐요. 죄송합니다. 이 옷이 놀라운 점은 기장이 길다는 거예요. 잘 늘어나서 그런 건가? 기장이 충분히 저한테 맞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타이트하진 않았어요. 핏이 딱 되는 느낌은 아니고 사실 좀 커가지고 제가 이렇게 커서 뒤에다가 허리 부분에는 옷핀을 찔렀거든요. 제가 갖고 있는 옷 중에 제가 안 입는 옷이 있거든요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지금은 생각보다 너무 힙해. 그 느낌을 내야겠어요. 어때요, 여러분? 제가 이 옷을 사서 아마 한 번도 안 입고 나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약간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 아니어서. 이거는, 이건 진짜 투머치다. 이, 이렇게 입고는 정말 못 나가겠어요. 이거 말고도 좀 신기한 옷들 있으면은 입어보는 콘텐츠를 앞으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. 재밌는 것 같아요. 이 레깅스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요, 구로 디지털 단지 역 앞에 자판에 보시면 있어요. 단돈 오천 원이라는 거? 힐에서 한번 내려와 볼까요?
까꿍.
이런 느낌이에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